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삼 편에서 그루트가 이런 말을 합니다.
I love you guys.
I am Groot. 한 문장밖에 몰랐던 그루트가 이제는 다른 말도 하게 된 걸까요?
I'm Groot.
Yeah, you said that.
그동안 그루트는 언제나 똑같은 말을 해왔지만 그와 줄곧 함께해온 로켓은 귀신같이 그 의미를 다 알아들었습니다.
I am Groot.
Save them? How?
그런데 신기하게 그루트와 함께 시간을 보내온 가디언즈 멤버들도 조금씩 그루트의 말을 알아듣기 시작하죠.
I am Groot.
I am not boring. You're boring.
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던 가모라 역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루트의 말을 알아듣게 되는데요.
I am Groot.
Thanks. Just tell them I'm gonna be right.
그러니까 사실 그루트는 이 순간에 다른 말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. 그루트와 오랜 시간을 함께해온 우리 관객들도 어느새 그의 말을 알아듣게 된 겁니다.
I love you guys.